얘 아직도 안 가고 있었네.
고등학교의 보건실. 자는 척하던 남학생은 보건샘의 은밀한 현장을 지켜보는데요.
이봐 학생!
예?
수업 시간인데 안 들어가 봐?
예.
잠깐 학생.
예?
참 귀엽게 생겼네. 이것 좀 올려줄래?
한술 더 뜬 선생님의 반응에 모든 혈액이 한 곳으로 집중되죠.
바쁘니까 얼른 좀 해줘.
빛나는 청춘들의 꿈을 향한 이야기. 영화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지금 시작합니다. 입시 전쟁이 한창인 강남 팔학군의 고등학교.
의사! 비켜, 비켜.
안녕하세요. 야, 팔팔 골드 없냐? 라이트 너무 싱거워.
칠뜨기 떴다!
아침부터 일탈 학생들 선도에 여념이 없는 박 선생은
칠뜨기가 누구야?
나와 보면 알잖니. 따라와!
구름과자를 피던 학생들에게 사랑의 매를 시전하고
자식, 넌 됐어.
등교 시간이 가까워오며 발걸음을 재촉하는 학생들과 오늘 첫 출근을 시작한 보건실 강 선생.
교장실이 어디지?
교, 교장실이요? 저기 오른쪽 끝방인데요.
전교 꼴찌 안천재는 그녀에게 첫눈에 반해버립니다.
야야, 이게 뭔지 알아? 이게 바로 여권이라는 거지.
야, 이게 여권이라는 거구나. 이야.
이번 여름방학 때 유럽을 쫙 시찰해 보기로 했다.
와, 유럽 죽여.
야, 너 티 좀 안 내고 조용하게 살 수 없니? 요즘 귀신들 뭐 먹고 살지? 저런 거 안 잡아먹고.
제각각 아롱이다롱이인 친구들은 오늘도 티격태격 분주하지만 이제 막 이성에 눈뜬 봉구의 관심사는 오로지 같은 반 은주뿐이었죠.
어우, 썩은 냄새.
어? 무슨 냄새? 아, 쓰레기 냄새.
그리고 가난한 창수를 괴롭히는 문도와 촉새.
어? 야, 근데 쟤 저렇게 야리냐?
원래 그런 놈 아니냐.
쓰레기는 어쩔 수 없어.
그래.
앞으로 수학을 같이 할 이정석이다. 다들 알겠지만은 수학이란 과목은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다.
이번에 새로 스카우트한 유명 강사 출신 선생님의 수학을 시작으로 오늘도 쳇바퀴 돌듯 과목별 주입식 교육이 반복되는데
들어간
역사의 변천은 세계사나 국사를 막론하고
드디어 우리나라도 국민소득 사천 불 시대에 들어섰다.
힘드냐? 네. 아, 그렇게 힘들어? 네. 뭔 녀석들. 하나 별 수 있냐? 사회가 대학 나온 사람을 필요로 하는 세상인데 음. 대학교 가기 싫으냐?
애놈들아, 아무리 공부도 중요하지만 몸 생각도 좀 해야지. 대학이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하지 마라.
체육교사인 기로는 공부에 지친 제자들에게 숨 쉴 구멍을 열어주려 했습니다.
네.
아이고, 아이 못 살겠어, 못 살겠어. 속상해요, 속상해요. 또 꼴찌요, 또 꼴찌. 이?
한편 시험 성적표가 나오며 또다시 시작된 담임의 잔소리.
지난달보다 일 등이라도 떨어진 사람은 부모님 모시고 와라. 이? 봉투 걱정하지 마시고 꼭 나오시라고 그래요. 이? 저기 우리 반 일 등은 이은주.
이번에도 은주는 일 등을 차지하고.
아이고 참 이쁘기도 혀라. 이? 아니 너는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생겼니? 아이 좀 보자. 어이구.
선생님! 교육상 좋지 않으니까 이성을 찾아주십시오.
봉구의 질책에 제대로 망신당한 선생님.
김중배, 이상희, 네.
네.
조인경이, 김지미.
보이는 거니 말리는 거니?
야 이봐, 꼴찌에서 세 번째가 뭐야? 들어간다. 아이고. <laughs> 조금만 더요. 예. 지금도 괜찮아요.
네.
들어가이.
예.
부잣집 아들만 편애하는 못난 담임이기도 했죠.
와, 역시 그랜저가 좋긴 좋구나.
차 우측으로 붙여요. 크락션 눌러요.
귀가 중인 문도는 또다시 창수에게 시비를 거는데요.
저 자식은 언제 봐도 기분 나빠.
신경 쓸 거 없잖아.
딴 애들은 안 그러는데 저 자식은 언제나 나한테 뻣뻣하게 군단 말이야.
교만으로 가득 찬 철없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매일 부모님을 돕느라 정작 자신은 돌보지 못하고 있던 창수.
넌 마치 현상 유지만 하기로 작정한 아이 같구나.
그 시각 은주는 일 등인 성적에도 엄마에게 호된 꾸지람을 듣는데요.
네 오빠 공부할 때는 안 그랬는데 너 하는 걸 보면 내가 답답해 죽겠다.
죄송해요.
죄송으로 얼버무릴 일 아니야. 성적에 맞춰서 대학 갈 생각은 아예 하지 마. 오로지 네가 가야 할 대학과 학과는 하나뿐이야. 내 말 깊이 명심했다면 다음번 성적은 조금이라도 향상되겠지.
유명 법대를 나온 부장판사 아버지의 그늘이 버겁기만 한 그녀.
하루쯤 더 견뎌보고 그래도 찜찜하면은 안과에 가봐. 응?
한편 천재는 보건실에 잦은 출입을 하고 있었고.
선생님.
왜?
결혼하셨어요?
아니.
실오라기 같은 희망에 얼굴에 화색이 도는 소년.
다행이다.
그게 뭐야?
이 약 먹으면 잠도 안 오고 피로가 풀린대.
너도 참 지독하다. 그렇게까지 해서 공부해야 돼?
그리고 과열 경쟁에 잠까지 줄이던 은주는
은주야.
어쩐 일이야?
잠깐 좀 나와봐.
낯선 선배의 부름에 따라 나가는데요.
어머, 저 내숭 생긴 거 캡인데?
갑자기 등장한 경쟁자의 봉구의 표정은 어두워집니다.
이모 등살에 견디기 힘들지?
오빠는 어때?
나라고 안 그렇겠냐?
사실 사촌지간이었던 두 사람은 부모님의 공부 압박에 신세 한탄 중이었고,
난 법대는 정말 싫어. 국문과나 사학과 쪽으로 가고 싶어.
그래, 까짓거 하는 데까지 해보고 안 되면 개겨, 나처럼.
이에 쓴웃음만 짓는 은주.
응? 야, 야, 임마 일찍 들어가.
그날 오후
야야, 담배 담배. 응.
또다시 마주친 앙숙들.
오, 이거 던이라냐?
야, 그 새끼 무슨 쓰레기 냄새가 그렇게 나냐? 어휴, 참.
문도의 인성 빠은 행동에 결국 창수는 폭발하지만
한 번만 더 주둥아리 돌리면 그땐 정말 죽는 줄 알아?
괜찮아?
반성할 줄 모르는 그는 더욱 악랄한 계획을 세우죠.
얘 아직도 안 가고 있었네.
같은 시각 보건쌤의 은밀한 실루엣을 보게 된 천재.
이봐 학생!
예?
수업 시간인데 안 들어가 봐?
예.
잠깐 학생.
예?
참 귀엽게 생겼네. 이것 좀 올려줄래?
한술 더 뜬 선생님의 반응에 모든 혈액이 한 곳으로 집중되는데.
바쁘니까 얼른 좀 해줘.
하지만 이건 꿈이었고 애꿎은 봉구만 노려보게 됩니다.
이 자식 웃기고 있네.
도대체 우열반 편성을 안 하는 이유가 뭐예요?
공부 잘하는 아이와 못하는 아이들을 섞어 놓으면 학습 능률이 떨어지는 건 뻔하잖아요.
학력고사가 코앞으로 다가오며 상위권 학부모들의 노골적 요구는 더욱 늘어나는데요.
사실 그 보충 수업이라는 게 효과적인 면에서도 의심스럽지만은 선생님들의 체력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그만한 대가를 보장해드리겠다는 거 아니에요?
성적 좋은 딸을 등에 업은 은주모의 기세 또한 거침이 없었죠.
신중히 검토해보도록 하지요.
어, 검토만 해갖고 언제 확실히.
엄마들의 염원과는 반대로 질풍노도의 아이들은 또다시 말썽을 부리는데요.
이게 얼마만큼 사람을 죽이냐면은 저거다, 저거, 저거, 저거. 어. 저거냐? 저게 바로 이거다. 어, 이거 죽인다. 야, 잠깐. 야, 먼저 올라가 있어. 어?
얼음 여섯 장이요.
하지만 생활 지도 중이던 타 학교 선생님에게 딱 걸리는 한편
애들이 이런 영화 보러 다녀? 아이.
한 명 어디 갔어?
운 좋게 도망간 친구는 체육 선생님께 걸리며 사태는 일파만파 커지게 되죠.
동작들 뭐하나 이놈들!
설상가상으로 기합받는 모습을 은주에게 들킨 봉구.
혈기왕성한 청춘의 고난은 천재 또한 피해갈 수 없었고 수많은 경쟁자가 등장하며 그의 앞길에 먹구름이 드리우기 시작합니다.
이 노래 참 좋다. 제목
그리고 공부만 하느라 유행가도 모른 채 살아온 은주는
음,
이런 노래 콘서트에서 들으면 더욱 좋아.
가곤 싶은데 좀 힘들 거야.
엄마 때문에? 엄마가 무섭니?
아니, 좀 엄하셔. 애들이 날 싫어하지.
아니야, 그렇지 않아.
난 정말 애들하고 친하게 지내고 싶은데.
자신의 의지대로 살 수 없는 생활에 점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자, 먹자.
며칠 뒤 봉구는 소영을 불러내는데
너 참 엉뚱하다. 난 네가 나한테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는 정말 몰랐어.
아, 그래? <laughs> 야, 먹어. 저 근데 걔 말이야?
응? 누구?
아이, 누군 누구야? 삐쩍 마른 네 짝꿍 말이지. 어? 아, 맨날 여자가 책만 들여다보고 있고, 어? 야, 한마디로 밥맛이다, 밥맛. 어? 야, 근데 걔네 집이 어디래?
글쎄, 나도 가본 적은 없는데 얼핏 듣기로는 방배동 무슨 아파트라고 하더라.
아, 방배동. 형제는 며칠에?
오빠가 하나 있는데 유학 가 있다나 봐.
엄마, 아빠는 다 계셔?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미안하다, 소연아.
은주에 대한 정보만 캐묻자 결국 폭발하는 그녀.
궁금한 게 있으면 직접 가서 물어봐. 이 등신아!
응.
아!
남자친구가 없다고?
하지만 중요한 사실을 알아낸 봉구는 쾌재를 부릅니다. 다음날 새벽,
봉구야! 새벽부터 어딜 가니? 일요일인데.
아, 저 독서실에 저 공부하러 가는데요.
그래? 이걸로 맛있는 거 사 먹어. 응?
고맙습니다, 어머니. 그럼 계속 수고하십시오.
흐뭇해하는 엄마를 뒤로 한 채 그가 찾아간 곳은 바로 은주가 다니는 성당이었고 일단 마음을 전달하는데 성공하죠.
저는 은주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은주도 절 사랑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되면 공부도 열심히 하고 부모님 말씀도 잘 듣겠습니다.
간절한 마음을 담아 기도도 잊지 않는 봉구. 집으로 바로 갈 수 없는 그는 근처 천재네 집으로 향하는데요.
까불아치는 줄 알았네.
웬일이냐? 이렇게 일찍?
어, 성당 갔다 오는 길이야. 야, 이게 학교에서 만든 그 영화냐?
너 마침 잘 왔어. 지금 막 시사회 할 참인데.
그동안 공들여 작업했던 영상을 공개하는 친구.
아이씨고. 어.
What is a man?
어?
The world wags on.
아이, 저, 어?
딱 유치원 수준이다.
자식, 질투하는 거냐?
야, 질투할 게 없어 정신병자를 질투하냐?
방식은 다르지만 둘 다 사랑을 향해 전력 질주하는 모습은 비슷해 보입니다.
매춘을 보러 갔다가 잡힌 거 사실은 내 본심이 아니었어. 달준이가 하도 가자고 꼬시는 바람에 갔던 것뿐이야. 이건 정말이야.
한편 봉구의 편지에 설렘을 느끼는 은주.
자, 이거 먹으면서 해라.
네.
그날 오후 기로는 친구의 체육관을 찾는데요.
어떻게 더 세게?
아, 강사범 수고 많아.
아, 그러잖아도 그놈 때문에 너한테 연락할 참이었어.
아, 왜?
아, 시합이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벌써 열흘째 안 나타나.
시합을 앞둔 창수의 부재 소식을 듣게 되죠.
그럼 피곤해 보이긴 해도 매일 나오는데 왜 진작 얘기하지 않았어?
걱정 끼쳐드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많이 힘들겠구나.
아이의 어려운 가정형편 이야기에 진심으로 가슴 아파하는 선생님.
복서가 되겠다는 꿈을 포기해서는 안 돼. 사람들에겐 누구나 한 번 어려운 시기가 있어. 절대 좌절하지 말고 끝까지 헤쳐나가야 돼.
힘이 되는 조언과 함께 든든한 지원군도 자처합니다.
야, 우리 어디 가서 뭐 좀 먹을까?
아주 배고프지 않은데요?
마, 내가, 내가 배가 고파서 그래.
네.
<laughs> 가자.
또다시 시작된 한 주. 기로는 학생들의 건강한 심신이 자랄 수 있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선보이는데요. 끼니를 거르기 일쑤인 창수는 잠시 자리를 이탈해 물로 배를 채우고 마침 이 모습을 보게 된 앙숙 문도.
전 절대 훔치지 않았습니다.
훔쳤다고는 안 했어.
분명히 그 시간에 교실에 남았던 주보는 놔두고 하필 저를 의심하는 이유가 뭐죠?
어쨌든 네가 그 시간에 교실 쪽으로 간 거는 사실 아니야.
곧이어 문도의 비열한 모략에 절도범으로 몰리는데
그거는 안 돼요. 만약 네 말이 사실이라면은 그걸로 끝내. 가봐.
그럴 순 없습니다. 선생님도 이미 저를 의심하고 있지 않습니까? 선생님은 제가 가난하기 때문에 돈을 훔쳤다고 확신하고 계십니다.
이놈의 자식! 버릇없는 자식 같으니라고.
담임의 차가운 태도에 큰 상처도 받게 되죠.
야, 창수야, 창수야.
그리고 친구의 제보로 모든 진실을 알게 되는 봉구. 쌓여온 분노와 함께 제대로 응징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문도의 어머니가 찾아오며 학교는 비상소집이까지 열리는데
무조건 퇴학시켜야 합니다.
맞습니다.
모든 게 제 불찰입니다. 어떤 결과든 간에 학교 방침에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처벌만이 꼭 능사는 아닙니다.
담임마저 창수를 외면하며 퇴학 위기에 몰리지만
처벌밖엔 다른 방법이 없어요.
강문도의 아버지는 저명한 인사로 학교 재단과도 관계있을 뿐만 아니라 이름만 들어도 대충은 알 수 있는 사람이며 손창수의 아버지는 시청 청소부 직원입니다. 이번 일은 회의를 할 만한 성질의 것도 못 됩니다. 학생들끼리는 때로 싸울 수도 있고 패싸움이나 집단 구타가 아닌 다음에야 서로 화해시키고 반성할 기회를 준 다음 넘어갈 수도 있는 겁니다.
박 선생, 그건 당신의 편견이야.
여러 선생님들의 도움으로 겨우 위기를 모면하게 되죠.
어? 일어나!
곧이어 기로의 훈육이 시작되는데요.
지금 이 순간 너와 난 선생과 제자 사이가 아니야. 남자 대 남자일 뿐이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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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도! 이래도! 아! 후련해.
사실 자신의 몸을 던져가며 아이의 마음속 갈등을 풀어주려던 선생님.
이제 됐어. 선생님!
결국 울음을 터뜨린 창수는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게 됩니다.
아, 살 빠져, 살 빠져.
시간이 흘러 드디어 다가온 시험날.
어제의 우방이 오늘의 적이 되는 세상이다. 보여준 사람이나 컨닝한 사람은 모두 시험지를 회수하고 영 점 처리하겠다. 다 끝난 사람은 나가도 좋아.
영 점 오 평도 안 되는 자신만의 공간에서 모두가 숨죽인 채 그간의 노력들을 확인하고
눈 돌리지 마.
그동안 무리했던 은주는 코피까지 쏟게 되죠. 시험이 끝난 은주는 처음으로 반항 아닌 반항을 해보는데요. 바로 봉구와의 데이트였죠.
네 전화 받고 바로 달려나오는 길이야.
미안해. 갑자기 전화해서.
아, 아니야. 전화해줘서 정말 고마워.
네가 가고 싶은 대로 아무 데로나 가. 난 길을 잘 몰라.
어, 그래, 어, 가, 가자.
남대문 시장을 돌아다니며 살아 숨쉬는 진짜 삶을 경험해보는 두 사람.
어젯밤 나는 눈동자.
짧은 시간이지만 숨막히는 공부에서 벗어난 은주의 얼굴엔 미소가 번집니다.
덕분에 오늘 정말 즐거웠어.
<laughs> 나도 그래.
나 갈게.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잘 가.
야, 은주야. 나, 나 말이야. 나 시간 많어.
고백 대신 엉뚱한 이야기를 해버리는 봉구. 며칠 뒤 시험 성적이 게시되는데 이전보다 몇 배 떨어져 버린 성적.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처럼 은주는 집으로 향하는데요. 과연 그녀는 성적순이 아닌 진짜 행복의 순서를 찾아갈 수 있을까요? 천구백팔십구 년 개봉한 이 영화는 팔십 년대 한국의 치열한 입시 경쟁 속에서 성적 때문에 고민하는 고등학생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교실 안에서 벌어지는 우정과 갈등, 그리고 성적에 매여버린 관계의 뒤틀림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특히 교사와 부모의 압박 속에 흔들리는 아이들의 모습은 그 시대 청춘들의 자화상처럼 다가오는데요. 웃음과 눈물이 교차하는 장면들 속에서 교육의 본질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되묻고 있습니다. 입시 지옥의 그늘을 드러낸 동시에 행복의 진정한 의미를 찾으려는 영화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는 고정 댓글 링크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